안녕하십니까? 캔사스 하모입니다. 네. 봄날의 날씨는 참 짓궂습니다. 네. 좀 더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 어제저녁에는또 에어컨까지 켜 놓고 있었는데 어 밤새 또 아침이 되니깐 꽃샘추위처럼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반팔을 입고 외출을 하려다가 돌아와서 다시 긴 옷을 입고 나갔습니다. 네, 토요일 주말에는 우리 꼬맹이들의 즉 천진난만하죠 이 토들러 아이들이 네 야구를 배우는 야구 교실에 나가서 야외에서 바람을 조금 쉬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한국의 그 산불. 아, 이 피해가 진정의 기미가 보이는 것 같지요. 네, 다행입니다. 네, 돌아오는 사월 일은 전 세계가 아마 아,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아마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큰 이정표가 이날 발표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해방의 날이다 뭐 이렇게 불릴 정도로. 네, 그렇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도 4월2일을뭐 이렇게 그날을 해방의 날이라고 그렇게 불릴 정도로 관세, 즉 상호 관세의 변환점이 찾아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더 불확실성이 좀 걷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 견해들도 있습니다. 네, 아무튼 4월 2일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4월 2일이 만우절이라서 그 다음 날 4월 2일 날에 뭔가 무언가를 발표한다 했으니 많은 언론들로 지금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트바루치 아리스 님들의 K 팬덤 표본이 되었습니다. 네, 트바루티가 케이 팬덤에 기여하는 그런 모든 것의 표준이 모델이 되었다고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요. 네, 아무튼 김호중 아티스트의 2.0 시대도 더 밝아지고 있다라는 네, 그런 것의 분위기가 지금 분명히 보입니다. 네, 거시적으로 볼 때나 미시적으로 볼 때나 희망이 넘치는 기분은 감출 수 없는 것 같습니다. K-팬덤 문화의 선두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 트바루티 아리스님들의 지난날을 회상해 보면 참 눈물도 있고 웃음도 있고 환희도 있고 기쁨도 있고 어떤 아련함도 있고 그리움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소망과 기다림 이런 것이 점철되어 나갔던 그런 지난 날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런데 이제는 누가 뭐래도 K팬덤의 선두주자요 모델이 되었다라는 것에 저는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것은 제가 일부러 지어낸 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k 팬덤의 표본이 지금 되어가고 있다라는 그러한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는 이제 지듬돌을 놓았다면 이제는 좀더 기초를 단단히 해서 이제 쌓아 올라가야 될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올려놓은 1978년도 전 세계에서 빅 히트 쳤던 엠머레이라는 캐나다 가수의 You n e e e d Me라는 노래의 가사처럼 조건 없는 애정과 사랑, 여기에서 뿜어 나오는 우리 팬덤의 응원과 관심이 K-팬덤 예, 모델의 모습이 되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엠머레이의 유니드미를 그 가사를 거기에서 나온 걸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몇 구절을 한번 보면은 아참 너무나도 에, 가슴이 먹먹해지는 가사이며 우리 이 가사를 보면서 우리 아리스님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이런 가사가 첫 줄부터 나옵니다. 내가 눈물을 흘릴 때, 당신은 눈물을 닦아 주었고, 내가 혼란에 빠져 있을 때, 당신은 나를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내가 나의 영혼을 팔았을 때, 이 세상에 넘어갔을 때 당신은 내 영혼을 도로 사서 돌려주었습니다. 나를 똑바로 서게 하였고, 나로 하여금 품위를 갖추게 해 주었습니다. 어쨌든 당신은 나를 필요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를 높은 곳까지 올려 주셔서 나를 반석 위에 세워 주셨지요. 그래서 그 위에서 거의 세상을 영원을 볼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잘못된 거짓말도 진실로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더 이상 잘못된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바꿔놓았고요. 심지어 이런 나를 친구라까지 부르셨습니다. 네, 정말 우리 구독자님 아리스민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이었습니다. 네, 지금 비활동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전과 동일한 사랑과 열정으로 응원하고 지지하는. 아리스 팬더님들의 마음이 식어가지 않고 오히려 더 타오르고 있다라는 것은 왜 그럴까요? 네, 그것은 바로 김호중 아티스트의 음악성과 그리고 장르성. 돌봄을 온전히 받지 못한 상황 속에서도 그의 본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음악적 재능은 어느 누구도 그를 인정하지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다양한 플랫폼에서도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멜론, 지니, 플로, 바이브, 드롭파이, 스포트파이, 믹스, 헌터 차트 등에서도. 그의 가치는 여전히 빛나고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디 김호중 아티스트의 2.0 시대에는 서로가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서 좋은 인연들이 많이 연결어갔으면 하는 것이 저의 마음입니다. 또 우리 구독자님 아리스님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김호중 2.0 시대에는 멋지고 안정적인 포메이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네. 새로운 포메이션만 나타내면 안 됩니다. 여기에는 가치가 있고 멋지고 안정적이고 또 누가 보아도 칭찬받을 만한 그러한 포메이션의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상황과 여건이 새로운 포메이션이 멋지고 안정적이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상쾌, 유쾌 발랄, 명랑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아티스트와 아리스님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항소심 끝난 후 김호중 아티스트의 2.0 시대의 캔사스 하모는 정말로 기대가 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럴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좀더 시간이 있으면 은 여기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다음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립니다. 네 캔서스 하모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시간은 거의 자정 무렵에 만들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저의 목소리가 좀 가라앉은 것 같다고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